호수, 호수, 호수가 칠백오십칠 개, 바다 빼고 다 있는 충청북도에서 육 일간 열한 개 시군을 종단하는 충북 종단 대장정, 이른바 충북 종단 레이크 대장정이 펼쳐집니다. 특히 칠백오십칠 개 호수 고유도답게 올해는 수상 레포츠와 연계하여 진행된다고 하는데요. 과연 얼마나 짜릿한 대장정이 될지 기대되시죠? 같이 가시죠! 같이 가시죠!
충북의 아름다운 호숫길을 따라 걷고 지역의 명소를 가로지르는 특별한 여정인 제십일 회 충북종단 대장정. 이번 대장정은 남부권과 북부권 두 개 코스를 나누어 진행되며 지역과 세대를 뛰어넘는 약 구백여 명의 참가자들이 함께했습니다.
<laughs> 오늘 이렇게 나와보시니까 어떠세요?
아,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드는 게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걸으니까 뭐랄까 체험 수업도 되고 또 단양이, 단양 아이들이 단양을 알게 되니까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.
아, 정말.
아까 그 플라이보드도 봤을 때 아이들이 너무 멋지다고 그래서 한번 배워보고 싶고 단양에서 꿈을 키울 수 있게 돼서 저는 되게 만족합니다.
바쁜 일상에서 약간 벗어나서 자연이랑 같이 또 사람들이랑 같이 하니까 충북의 뭐야 그 르네상스를 잇는 제 그 개최지에서 네, 저 의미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.
제가 여기 단양에 있는데 여기를 또 처음 걸어봐요. 그래서 어떤 구간을 지금 어, 첫 길이라서 잘 모르는데, 네, 그래서 너무 그냥 좋은 것 같아요.
아니, 걷는 첫 길이 우리 충북 도민분들과 같이 걷고 계시네요.
네. 네, 맞아요.
이렇게 의미가 있어서 어떡해.
네. <laughs>
<laughs> 충북 종단 대장정
화이팅!
참가자 모두에게 의미 있는 시간, 게다가 올해의 충북종단 대장정은 조금 더 특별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
오늘 대장정은 땅 위를 걷기도 했지만 물 위에서도 진행되는 거 아시죠? 네! 수상 자전거 그리고 카약, 래프팅 등 물 위에서도 빛나는 참가자들의 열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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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합니다.
물 위에서 즐길 수 있는 짜릿한 수상 스포츠 총집합! 플라잉보드, 수상자전거, 카약뿐 아니라 패들보드와 래프팅까지! 흥미진진한 수상 퍼레이드와 함께하는 제십일 회 충북종단 대장정. 레이크파크 르네상스를 꿈꾸는 충북의 미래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.
기가 막힙니다. 맨 마지막에서 가긴 했는데 아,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오늘 타보셨던 이 래프팅은 어떠셨어요?
너무 좋았어요. 어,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즐거웠고 너무 행복했고 다음에 또 탈 거예요.
<laughs> 선생님, 저도 선생님 덕분에 물길 걷는 순간 너무 행복했어요.
저도 너무 좋았어요.
아유, 너무 좋았습니다.
다음에 또 꼭 타고 싶어요.
<laughs> 같이 타요.
또. 네.
레이크 파크 르네상스.
네, 네, 화이팅!
충북의 호숫길을 함께 걸으며 마음을 나눈 제십일 회 충북종단 레이크 대장정. 다음에도 꼭 함께해요.